이십오 년식으로 이제 바뀌면서 그중에 제일 큰 거 중에 하나가 금액 차이가 천오백 정도가 나기 때문에 오 시리즈가 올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말 전시장에 한번 와봤으면 좋겠어. BMW 오 시리즈를 타면 여자친구가 생겨요. 나는 정말 잘 구매하고 싶다 하신다면은 저 bmw Sales Master 손진욱을 찾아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bmw 코오롱모터스 강남전시장 손진욱 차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bmw 파이브 시리즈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bmw 파이브 시리즈 시승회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쪽으로 가보시죠. 계약하시는 분들과 내방하시는 분들께 선물을 좀 많이 드리고 있는 저희 강남전시장의 모습이고요. 네, 지금 전시되어 있는 차가 오 시리즈 M 스포츠 패키지인데 이 컬러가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고요. 자, 컬러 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K